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11월 11일 금요일 농업인의 날이면서 빼빼로데이죠. 네, 전 여친분들께 우리 기혼 남성분들 혹은 애인이 있는 남성분들 빼빼로 주셨나요? 사실 결혼을 하고 나면 빼빼로 이러한 과자 부스러기보다는 캐시, 반짝이는 거 요런 걸 <laughs> 더 좋아하죠. 자, 그런 상술에 넘어가지 맙시다. 자, 불금 특별히 외출하지 않은 우리 외로운 <laughs> 사람들끼리 모여서 즐거운 라이딩 해 봅니다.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이벤트방 금요일 레이스데이죠. 자, 수요일에 한 차례 답사를 다녀왔었습니다. 런던의 그레이티스트 런던 루프고요. 26.1km를 달리게 됩니다. 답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13km 지점까지는 평이한 구간이기 때문에 팩을 형성해서 달리시면은 좀 더 파워를, 에너지를 좀 세이브할 수 있겠죠. 한 13km 넘어가면서부터는 5km 이상을 uphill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힘을 쏟아 부셔야 되고, 아마도 거기가 본인의 순위를 정할 수 있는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자, 오늘 레이스는 좀 특별합니다. 경품들이 걸려있죠. 네, 메타님께서 고글을 3개나 내놓으셨고, 또 삼더님께서도 파워젤 3개, 또 살라형님, 또 젤콥 형님, 또 이 리더분들께서 괜찮은 상품들을 많이 내놓으셨습니다. 저도 오늘 빅재미 선사하기 위해서 순위 22위 하시는 분께 치킨을 쏜다고 했는데, 순수하게 클럽원 분만 줄 거냐 했을 때 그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애써서 달렸는데 22위, 나 22위야 해서 좋아 하셨을 텐데, 아직 뭐 그 위쪽이나 위쪽에 계신 분들이 먼저 이제 피니시 하신 분 중에 B클럽 회원분들이 계시면 순위가 또 앞당겨지시겠죠. 그러면 어부지리로 후순위 분들이 올라와서 또 22위가 되시는 경우가 있을 테니까, 저는 그래서 오리지널 22위 분하고 변동순위이자 22위 분께 치킨 한 마리씩 쏘는 걸로. 네. 자, 다들 무력에 눈 먼저. <laughs> 아, 근데 이거 좋아. 솔직해. 얼마나 솔직해. 경품 노리고 아주 전략적으로 달리시는 분들. 물론 실력자분들, 와, 그런 거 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난 오로지 레이스만 즐기겠다, 진정한 레이서로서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일찌감치 앞서서 달리고 계시고요. 사실 1위분도 상품이 있습니다. 네. 아, 저는 오늘 뭐 작정하고 불장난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신나게 지금 불장난하고 있습니다. 살라 형님은 저 앞에 네, recumbent 타고 계시네요. 아, 저게 uphill에서 굉장히 좋죠. <laughs> 아, recumbent 자전거는 평지에서 생각보다 빨리 네, 달릴 수가 있습니다. Drafting 효과 좋고요. 물론 업사이클링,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탠다드 자전거들은 recumbent 자전거 뒤에서 drafting 할 경우에는 50% 정도의 네, 효과를 보지 못한다라는 거. 자, 앞전에는 지금 뭐 선두팩 모습들이었었고요. 아, 또 우리 또 살라 형님 또 이게 찬 공구리 바닥 기어가고 계신데 또 따뜻하게 불 좀 놔드려야죠. 네. 또다시 <laughs> 불장난 해봅니다. <laughs> 멋있어, 멋있어. 파벳 같아, 파벳. 아, 스팀팩 파벳. 아, 좋아. 너무 재밌어. <laughs> 저 오늘 레이스는 순위 같은 거 관심 1도 없습니다. 네. 레이스 펼치시는 분들 모습 보고, 그리고 상품에 <laughs> 눈이 먼 분들 <laughs> 아, 지켜보는 맛으로 너무너무 재밌어. 일단은 메타님 앞뒤로 네, 계신 분들, 그리고 리더분들 중에서 이제 뭐 살라 형님 커피 쿠폰 내놓으셨죠. <laughs> 네, 그리고 삼도님이 후순위 분들한테도 좀 혜택을 줘야 되겠다 하셔가지고, 예, 뭐 50위권대에서부터 한 5명씩 끊어서 앞쪽으로 해서 또 파워젤 드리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으시더라고요. 네, 젤코평님께서는 네, 동계 또 자출하시는 분들 혹은 추운 겨울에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께 손 따뜻하게 보호하라고 동계 전갈표 장갑 내놓으신 걸로. 자, 근데 메타님 상품이 걸린 우리 분들은 조금 찢어놔야 돼. 아니, 본인이 지금 치킨 노리면서 달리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안 돼요. 아, 여기 봐, 여기 박 터지네. 여기 진짜 젤코평 계시고 메타님도 계시고, 더군다나 제가 상품을 걸어놓은 순위권 22위 여기에 다 몰려 계시네. 예. 와, 김영준님, 영준 누나 단독 1위. 예, 곧 있으면 네, 녹색지대 uphill 구간 진입하는데, 와, 누나 파워 장난 아니시네요. 와, 평지에서 뭐, 와, 4점대 뭐 5점대 때려 밟으시네. 와, 아니 지난번 영상 때도 잘 달리시는 거는 예, 알았는데, 그러니까 좀 오래 들어서 뵌 분들 중에 영주 누나, 그리고 이윤진 누나, 그 다음에 또 조은진 누나, 네, 요분들 상당히 잘 달리셔가지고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왜냐면 저는 진짜 누나들 완전 좋아하거든요. 누나 빠돌이, 누나 바보. 자, 와, 영주 누나 장난 아니시다. 아, 그러나 뒤쪽에 있었던 우리 네, 남정네들이 또 팩을 형성해서 쫓아오면 네, 확실히 솔딩보다는 팩을 이뤄서 쫓아오시는 분들이 힘이 훨씬 큽니다. 네, uphill 진입하면서부터는 지금 영주 누나 지금 추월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자 한 분을 가지고선 지금 뭐 라파, 범진, 영훈, 우서, 고총쌤님, 제로, 장태환이 막 싹 두드려 패네. 정말 정말 보기 좋지 않네. 자, uphill 구간에서 와, 고총쌤님이 인터벌 한번 쳐보십니다. 네, 뒤쪽에는 이제 라파님, 네, 페이스 전혀 동요하지 않고 본인 페이스 유지하면서 올라가네요. 예, 한 차례 답사를 왔었기 때문에 이 코스를 알기 때문에 어떻게 달려야 되겠다라는 전략이 있겠죠. 한 5km 정도, 네, 그 정도를 네, 꾸준하게 uphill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막판에 한 1.9km main uphill race hill이 6.8%의 평균 경사도인데 그 구간에서 진입하기 전까지는 네, 힘을 조금 아껴도 되죠. 일단은 고총쌤님도 사실 근데 안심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아마 라파님이나 영훈님, 뭐 영주 누나 이분들이 사실 좀 어느 정도 좀 따라 붙어줘야 된다라는 거. 이 uphill 끝나고 나면 사실상 굉장히 긴 다운힐이 이어지고 지하도 넘고 나서부터는 한 2km 정도 이제 피니시 직전까지가 2km 전, 2km 남게 되는데, 아마도 승부처는 여기서 얼마나 거리를 벌려 놓느냐, 팩을 찢어 놓느냐에서 관건일 텐데, 일단은 라파님하고 고총쌤님께서 지금 박빙으로 순위 싸움을 하실 것 같고, 그 뒤로는 뭐 영훈님, 또 영주 누나, 또 제로, 뭐 이러한 분들이 뒤를 쫓고 있다라는 거. 뭐 저는 뭐 사실 순위 관심 없고 불장난하러 왔습니다 오늘. 자, 오늘 곡을 3개를 내놓으신 메타님. 아, 메타님 이거 치킨 노리는 것 같아. 앞만 봐도. 아, 식사하고 오셨다며, 선지해장국 드셨다며, 어지럼을 좀 때려 드신 것 같고 음주 라이딩이시네. 그럼 안 되는데 반주로 드셨나? 자, 댁에서만 넘어지세요. 밖에 나가면 안 돼. 음주운전이야. 자, <laughs> 본인의 피를 빨면 알코올 성분이 좀 섞여 있을 거다라고 시작 전 채팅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어쨌든 뭐 좋은 일 하고 계시죠. 우리 뭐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네. 자, 우리 또 살라 형님 계시네. 또 따뜻하게 불 놔드려야지. 찬바닥 기어다니시는데 지금. <laughs> 아, 형님 다리털 다 탔겠는데? <laughs> 자, 너무 멋있는데? 아, 또 한번 땡겨볼까? 자, 파이어! 멋있어, 멋있어. 너무 재밌어. 이글이글 장렬하는 태양과 함께 어울리는 저 불꽃. 아, 너무 멋있는데? 약간 낭만 있었어 지금 그림. 자, 성북동이죠. 네, 지금 라파님과 <laughs> 고총쌤님이 붉은 벽돌 건물 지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사도가 지금 보시다시피 빨간색 숫자 나오죠. 12%의 경사도가 나와 있고요. 네, 그러니까 라스트 한 2km 정도, uphill last 2km 정도가 경사도가 꽤 세게 나옵니다. 네, 여기서 사실 승부가 갈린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인터벌에도 꿈쩍도 안 하고 본인 페이스로 달리던 라파님이 네, 뒤집고선 uphill 피니시 레이스 1 네, 피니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언뜻 영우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약간 남산 정도의 코스, 남산보다 조금 더 긴 코스가 last uphill 피니시 구간이 된다, 그런 말씀 하셨었는데 카페에서 남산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저로서는 아, 이런 느낌이구나. 남산 쉽지 않겠네요. 네, 남산 빡세네. <laughs> 자, 라파님이 네, 레이스힐 콤 구간 1위로 네, 통과하시면서 와, 5분 30초 대면 진짜 어마어마하시겠네. 남산도 저 정도 달리신다는 얘기잖아요. 더 빨리 달리시겠네. 남산이 좀 구간이 좀 줄어들었으니까. 근데 다녀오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국립극장 거기쯤에서 다 다리가 다 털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자, 고총쌤님이 뒤이어서 uphill 피니시 uphill 구간을 좀 통과하신 걸로 나오고 있고요. 아, 영주님이 뒤집으셨네. 와, 영주 누나 장난 아니시다. uphill에서 저런 파워를 내시네. 와, 장난 아니시다 진짜. 자, 그리고 우리 비타민C CL 누나가 네, 라키님을 지금 추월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와, 30위권 안으로 들어오고 계십니다. 막내 누나가 오늘 참석하진 않으셨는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실 분들, 뭐 우리 CL 누나라든가 막내 누나. 아, 라키님 뒷모습 청소, <laughs> 뭐야, 뒷모습 굉장히 청순했는데 앞에는 약간 좀 수염 벌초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라키 형님. <laughs> 자, 얼림빠빠 언니 열심히 달려. 메탈이 바로 앞에 있네. 메타님 바로 앞에 있네. 고글이라도 타야지. 자, 용이 형님 22위로 강력한 지금 치킨 획득 유력 후보입니다 지금. 네, 22위로 지금 달리고 계신데 요 순위 유지하시면 돼요. 오리지널 22위에게도 제가 치킨을 쏜다고 했기 때문에. 아, 저도 이제 성북동 진입했습니다. Uphill. 사실 뭐 제 모습 관심 없어요. 저는 오로지 불장난만. 제 앞쪽에는 차차님하고 삼도님 계시는데 지나가실 때 또 따뜻하게 불 한번 놔드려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차차님 통과하고 앞에 삼도님. 삼도님이 아미노바이탈인가요? 네, 파워젤 3개를 내놓으신 걸로. 아, 삼도님 따뜻하시라고 <laughs> 불 한번 놔드립니다.
<laughs> 자, 힘이 남아돌아서 이 고각 uphill에서도 지금 인터벌 치고 지금 난리도 아니네. 아, 불장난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자, 또 한번 불장난. <laughs> 안상율님, 고유한님, 어우, 유한님 깜짝 놀랬다고. 다리 화상 입었다고. <laughs> 어두워서 불 좀 밝혀드렸어요, 제가. 자, 12%의 경사도입니다. 그러니까 평지 구간에서 힘을 많이 쏟아 부으면은 이 구간에서 한 5, 6km, 예, 뭐 4, 5km 요 구간 uphill 구간에서 상당히 고전할 수가 있죠. 예, 다시 한번 불장난. 요 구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제 다운힐이 그만큼 또 길기 때문에 네, 다리를 풀어줄 시간이 충분하죠. 뭐 팩을 형성해서 달리고 있는 분들은 아마 다운힐에서도 상당히 좀 눈치 싸움을 하실 텐데, 네, 지금 고총새님 피니시 직전이고요. 네, 2위로 순위를 마감을 하시게 되네요. 그러니까 1위는 라파님이 하신 걸로. 아, 라파님 축하드립니다. 1위도 1위지만 뭐 고글 1위 분에게도 고글을 네, 증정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2주 연속 레이스데이 1위. 네, 아, 역시 멋있어. 자, 오, 주장 누나 22위. 요 순위 유지하시면 제가 치킨 드려요, 누나. 그러나 뒤쪽에 미니맵 보니까 팩이 또 쫓아오고 있네요. 예, 무력의 눈먼 자 <laughs> 우리 얼린빠빠 안영준. <laughs> 자, 시엘 누나, 무도형님, 장태환. 아, 장난 아니신데 여기도 박 터집니다. 용이 형님 계시고, 예, 병천 형님, 예, 아, 여기 박 터지는 치킨 팩입니다. 치킨팩. 예. 자, 1위는 어차피 지금 라파님이 수성을 하셨기 때문에 고글 하나 날라갔고, 지금 메타님 앞뒤로, 예, 고글과 지금 요 팩에서 치킨 당첨자까지 나오게 생겼습니다. 메타님이 하면 이거 안 되는데. <laughs> 진짜. 자, 우리 젠틀맨들이 계신가 한번 지켜보겠다 했는데, 네, 어떻게 결과가 <laughs> 어떻게 될지. 자, 요 치킨팩에 CL 누나 그리고 주짱 누나가 계시네요. 자, 기왕이면 우리 레이디 퍼스트 여성분들에게 양보하는 모습, 그런 아름다운 그림 기대했습니다. 네, 피니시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주짱 누나 23위, 네, CL 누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슬슬 앞쪽하고 있는 얼림빠빠오 안영준. <laughs> 자, 장태환, 또 누구야? 용이 형님, 저 쿠스 형님, 무도 형님. 아, 형님들 진짜. 아유, 어째 그래요. 좀 여성분들에게 좀 양보 좀 하시지. 자, 누가 먼저 달려가나 한번 보자, 내가. <laughs> 자, CL 누나. 자, 누나 12, 22 하시면 돼요. 자, 무도형이 슬슬 앞으로 가시네요. 네. 인터벌 치려고 지금 슬금슬금 막 드릉드릉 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쿠스 형, 네. 눈치 싸움 중이에요. 지금 22 하려고 서로 네가 먼저 가라. 이거 지금 그 싸움인데. 아, 화끈한 남자. 아, 무도형은 그냥 달려갑니다. 자, 무도형은 어차피 치킨 관심 없다. 네.
그리고 그 뒤로 용이 형님, 장태환, 예, 얼림빠빠오님, 또 메타님, 쿠스 형도 <laughs> 지금 라스트 스퍼트. 용이 형님이 먼저 들어가셨죠? 그 다음 장태환님, 네, 메타님도 들어오셨고, 용이 형님 다음으로 메타님 들어오신 것 같은데. 야, 여기 순위 모르겠네. <laughs> 박 터지는 데인데 여기 지금. <laughs> 잠깐만, 누구지? 용이 형님인가 본데? 지금 채팅창 글 보니까 용이 형님이 <laughs> 잠깐만, 용이 형님 22위, 그리고 23위가 메타님이니까 용이 형님이 치킨하고 고글인데? 와, <laughs> 복 터졌네. 빼빼로데이 날. 아, 용이 형님 축하드려요. 아, D조에서 리딩 하시면서 고생 많이 하시는데, 예, 치킨 맛있게 드시고 고글 선물 받으시는 것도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다리 누나가 지금 삼도님 끌고 가시는 거죠? <laughs> 삼도님이 피 빨아서 죄송하다고. <laughs> 자, 그런데 지금 저 순위 정도면은 커피 쿠폰 유력합니다. 위치가 지금 다리 누나도, 네, 괜찮은데 그러면은 살라님 다음이니까, 네, 바로 뒤니까 지금 커피 쿠폰 유력해요. 아, 삼도 형님이 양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삼도 형님은 그럴 분이시니까 충분히. 자, 라스트 불장난 한번 더 해봅니다. 네, 한 200여 미터 정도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라스트 불장난 파이어. 자, 저도 이제 피니쉬를 했고요. 자, 얼른 순위부터 확인을 해봅니다. 확실하게 지금 현재 순위 무조건 22분께 저는 치킨 한 마리 드리고 변동 순위자분께 또 치킨 한 마리 드리기로 했는데 22위, 네, 용이 형님, 네, 아, 축하드립니다. 23위 메타님. <laughs> 야, 장태환 아깝다. 잠깐만, 근데 몰라. 지금 변동 순위자가 또 위쪽에 계시면은 얼림빠빠오님, 주짱 누나, 쿠스형, 어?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와, 어쨌든 용이 형님한테는 바로 치킨 날려드렸고요. 변동순위, 네, 끝나고 나서 나중에 살라 형님께서, 네, 정리된 거를 순위를 보내주셨는데 위쪽에 한 4분 정도가 B클럽으로 좀 되어 계셔가지고, 네, 쿠스 형님께서 <laughs> 어부지리로 26위로 들어오신 쿠스 형님께서 치킨 당첨되셨습니다. 아, 용이 형님, 쿠스 형님께 치킨 날려보내드립니다. 두 형님 축하드리고요. 네, 항상 들어오셔가지고 모범적인 모습 보여주시잖아요. 또 쿠스 형님 원래 A그룹에서 달리셔도 충분하신 분이신데 슬슬 지금 몸을 올리고 계신 걸로 B그룹에서 지금 달리고 계시죠. 네. <laughs> 내돈내산으로 치킨 사드신다고 하셨는데 형님 한 마리 더 갖고 계시다가 내일 또 주말에 또 드시는 걸로. 여하튼 오늘 레이스데이 너무너무 재밌었고 경품 내어주신 분들, 네, 아, 좋은 일 하시는 거예요.
레이스 하는 거 그냥 힘들게 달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품도 받으시고, 네. 자주 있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하시겠죠. 네, 저도 뭐 그냥 심심할 때 또 한번 이렇게 치킨 한 마리씩 날려드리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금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레이스데이, 네, 레이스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